안녕하세요. 챙기는 모든 것을 담은 챙겨요입니다. 치솟는 물가와 이자 부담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이 점점 멀게만 느껴지는 현실에 마주하는 청년들이 많은데요. 월세로 계약을 하더라도 기본 월세에 관리비, 생활비 등 돈 나갈 구멍들이 많다 보니 주거비 지원이 필요합니다. 서울시에서는 주거비 부담 완화와 안정적인 주거환경 마련을 위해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월 이십만 원 임차료 지원으로 최대 십 개월까지 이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이십만 원 미만 월세 계약은 임대차 계약서에 표기된 차임 금액만 지원됩니다. 신청일 기준 주민등록상 서울시에 거주하고 신청연도 기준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으로 임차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 및 월세 육십만 원 이하 건물에 월세로 거주하는 무주택자여야 합니다. 또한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 청년 일 인 가구만 가능한데요. 이십삼 년 이전 서울시 청년월세지원 기선정자, 국토교통부 청년월세 한시특별지원 선정자, 이십삼 년 은평형 청년월세 선정자는 지원이 불가합니다. 여기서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 기준은 신청인이 속한 가구의 건강보험료 최근 삼 개월 부과액이 이십삼 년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의 건강보험료 부과액을 충족해야 하니 산정표를 참고하시고요. 보험료 조회는 국민건강보험관리공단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. 이번 청년월세지원 선정 인원은 이만 오천 명으로 임차보증금 및 월세액과 소득 기준을 네 개 구간으로 나누어 선정 인원 초과 시 구간별 전산 추첨 방식으로 지원 대상을 선정합니다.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일부터 오월 십육일 마감으로 선착순 신청이 아니기 때문에 기간 내에 대상자분들은 모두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신청 방법은 서울주거포털 내 청년월세지원란에서 지원 신청 후 마이페이지에서 신청하고 확인까지 진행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단 방문이나 우편 접수 불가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제출 서류를 보면 확정일자가 날인된 임대차 계약서 전체 사본 한 부와 신청일 기준 최근 삼 개월간의 임대인 계좌 확인이 가능한 월세이체 내역이 담긴 이체 확인증과 상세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수로 제출되어야 하고, 임차주택 소재지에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 청년인 형제자매나 동거인이 등재되어 있는 경우에 주민등록등본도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청년 월세지원 최종 선정 결과 발표는 칠월 말 예정되어 있고 첫 지급일은 팔월 이십팔일로 사월에서 칠월분이 한 번에 지급이 됩니다. 사 개월분이 한꺼번에 지급되니 최대 팔십만 원까지 주거비 지원을 받으면서 시작할 수 있는데요. 신청기간이 지난 후엔 지원이 불가하니 꼭 기한 내에 맞춰서 신청해서 모두 지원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서울시 청년 주거비 지원, 청년 월세 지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하시고 오늘의 챙겨요를 마쳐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